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상담 토크쇼 쫄지 말고 투자!
투자!
네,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드퍼스 인사이트 홍준입니다.
네.
네, 안녕. 아, 저 인사 안 해도 됩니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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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예, 안 하셔도 돼요. 예,
아, 예,
기다리시면 안 돼요.
잠깐만
저희 기다리시면
알겠습니다.
기다리시죠.
돼요. 아,
예, 예.
네, 네, 네.
타이밍이 딱 맞으시는데요. 이야, 네.
아, 그러니까요. 예. 그 오늘 아주 독특한 회사의 대표님을 모시게 됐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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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회사 이름이 에펠.
에필입니다.
에필.
에필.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에필.
네.
네.
에필의 이경준 대표님 나오셨는데요.
네.
예, 본인 소개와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에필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경준입니다. 어, 에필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 유저들에게 펫 상품을 편하게 검색할 수 있는 검색 엔진 서비스와 그리고 맞춤형 상품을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아.
자, 이거를 이용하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저희가 앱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할 거라서 뭔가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는 데 있어서 궁금증이 발생했다거나
네.
음.
네.
찾고 싶은 상품이 있을 때 앱을 다운로드 하셔서 편하게 검색하실 수 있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네.
할 예정이다.
예공, 예정, 예정이요.
네.
예, 예정.
언젠가요, 그게?
네.
아, 저희 칠월 내지는 팔월경을 예, 리얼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칠월이나 팔월 정도에 그럼 지금은
네.
네.
뭐 웹 형태든 베타 서비스나 이런 게 있는 상황인가요? 어떤가요?
내부 테스트 버전은 만들어서 지금 돌리고 있고요.
네.
어, 저희가 일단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만들어진 데이터가 유저들에게 얼마나 valuable하게 전달이 될 건지 부분에 대해서 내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네네. 그 사실 저희가 쫄투를 이제 워낙 오래 진행해서, 그리고 에이아이는 워낙 핫한 부분이고요. 예, 예전에 사실 그 강의도 해주신 우리, 예, 류중희 박사님, 리 박사님께서 에이아이는 공기처럼 물처럼 이 그냥 세상에 흐르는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사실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업체가 많아서 그런데, 전 뒤에 얘기해 주신 게 되게, 예, 그 기술을 어디에 적용하느냐가 문제인데, 사실 반려견이나 반려동물 시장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쪽에서는 사실 에이아이 얘기가 아직 나온 바가 거의 없는데, 그 얘기를 해주셔서 이게 일단 호기심이 동했거든요.
네.
왜 혹시 뭐 반려동물을 택했는지, 혹은 에이아이 기술이 그쪽에 왜 적절하고 강점이 있는 건지, 그런 거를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두 가지 큰 이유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일단은 소위 현재 펫팸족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예.
어, 펫, 팸족.
펫 팸족,
네, 펫
예.
펫 패밀리.
더하기 패밀리 더하기 족, 펫팸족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인식 수준이 많이 바뀌어서 어, 강아지나 고양이는 거의 가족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 있고 예, 점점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데 어, 이제 그런 강아지나 고양이들에게 뭔가 돈을 지불하는 데 있어서 이전과 다르게 자기 자식한테 쓰듯이 아낌없이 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어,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정말 아껴. 네, 네, 네.
어, 그런 타겟층이 어, 소위 돈을 벌어야 되는 사업을 운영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갑을 잘 열 수 있는 고객층이 충분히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 포인트예요.
음. 음. 아, 시장성을 보셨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 고양이나 개와 관련해서는 사람의 예를 들어보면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고도화돼서 상품을 잘 알려준다거나 뭐 광고 상품 그런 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이미 많이 있죠. 네.
네, 근데 그게 특이하게도 개나 고양이에 대해서 아직 그런 상품이 거의 없어요, 서비스가.
음.
그래서 기술 자체는 이미 사람을 대상으로 많이 고도화가 되어 있고 진행 중인데 그 기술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동물로 옮겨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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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니, 저는 말씀 그 되게 공감 가는 게요. 저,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냥 자기 성찰, 자기 자아 비판, 자기 고백을 하면 저는 사실 맨 처음에 반려동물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인생의 동반자의 반려자, 반려의 뜻이 아니라 이렇게 거부당해서 돌아온 동물들, 그러니까 어디 집인가에서 버려졌거나 이런 동물들을 관련된 사업이라고 이해했었거든요.
음. 네. 아, 예. 네네. 아,
제가 동물을 그, 그다지 뭐 키우거나 그러지 않아서 근데 굉장히 오해였다는 거를 한 오, 육 년 전에 깜짝 놀랐었거든요.
네.
그리고 진짜 그 오, 육 년 동안 한국에서 이 반려동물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걸 보면서 이 펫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걸 되게 느꼈고, 최근에 그냥 이제 이- 일화로 말씀드리면 이 대표님도 저희 사실 네이버에서 만났던 적도, 그러니까 같이 일했던 적도 있던 시절이라서 네이버 출신의 되게 훌륭하신 그 김정호 대표님이 이제 자, 이 자산가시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사회사업도 되게 많이 하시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본인은 블루클럽에서 육천 원짜리 머리를 자르시고 이렇게 그 뭐지 머리 감는 것도 본인이 직접 하신대요. 근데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데 예, 이제 한두 달에 한 번씩 그 헤어 및 풀 그걸 하는데 육십만 원이랍니다.
예. 아, 네.
그래서 예,
예.
네?
예, 육십만 원. 그래서 예, 본인 대비 백 배를 예, 그 아이에게 투자하고 있다를 이제, 이제 본인이 사실 흔쾌히 하고 계시지만 이제 사모님이 또 원하셔서 그래서 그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이렇게 예, 관계가 역전되고 있구나, 그리고 그런 상황이구나를 전 너무 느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충분히 저는 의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예.
네.
알겠습니다. 쫄투를 잠깐 멈추고 그 육십만 원을 탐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예.
네. 백 배. 네, 네, 네.
자, 거기서 그렇고, 자, 우리 서비스는 그러면 언제, 예, 어떤 형태로, 예, 론칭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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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날짜는 확정은 아직 안 했습니다.
네.
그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런칭 예정이고요.
예.
어, 모바일 앱 형태로 런칭이 될 예정이고, 현재 그 웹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기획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오픈 이후 머지않은 시점에 웹 서비스까지.
그러면 그러니까 모바일 웹을 먼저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웹을 오픈하시겠다 그러는, 대체 그러면 딱 고객에게 주어지는 게 어떤 게 주어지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처음에 딱 들어가면 뭐가 있는 겁니까?
일단은 시중에 나와 있는 거의 글로벌하게 거의 모든 서비스에서 펫과 관련된 어, 강아지만 좀 타겟팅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르는 견들이 다 종이 있어요.
네.
예를 치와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들이 있는데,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포메리안이 뭐 저희 집에서 기르는
아, 예, 포메리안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예.
포메리안만을 위한 뭔가의 상품 구성이 돼 있는 서비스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음, 아직까지 한국에는 해외에 있는 거죠?
아직까지 없고 정, 해외는 없습니다.
해외도요? 어.
상품 판매 사이트에 이 종만에 특화된 그런 상품을 보여주는 서비스는 없어요.
아, 그런가요? 예.
네, 없고, 어, 근데 종마다 특성이 다 달라요. 굉장히 다르고, 네, 다릅니다.
아, 정말입니까? 개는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다릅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케어,
보통은 사료 보니까 왜 무게별로 보통 뭐 몇 킬로에서 몇 킬로짜리 이렇게 크기별로 좀
네네네.
그러니까 저도 되게 저는 왜 대형견, 중형견, 소형견 이렇게밖에 없어서
구별하는 걸로 돼 있던데, 연결 그렇게 돼 있던 것 같은데. 예.
네네네.
네, 죄송합니다. 너무 무식해서.
그러니까 사람 키우는 거랑 일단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아기 때는 아무래도 단백질이랑 지방을 많이 먹여가면서 일단 뼈도 키우고 근육도 키워야 되는 거고,
음,
예.
일단은 약간 성인이 되게 되면, 아, 성견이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다이어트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예.
음.
그리고 노령견이 되게 되면 거기에 맞는 여러 가지 이제 먹을 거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사람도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강아지의 예를 들면은 종마다 그 특징이 다 다릅니다.
아, 그게 견종마다도 다 차이가 있다.
음.
네, 거기에 최적화된 뭔가의 솔루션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아.
혹시 개도 사람처럼 국적이나 뭐 이런 게 혹시 있지 않을까요? 한국인과 중국인은 얼굴 생긴 것도 비슷한데 일본인하고 예, 말도 다르고 먹는 음식도 다르고 예, 혹시
그렇죠. 예.
그게 견종의 차이 아닌가요?
예, 그
견종이 포메리언도 있지만 한국은 진돗개가 있잖아요.
견종 아, 아, 예, 어, 혹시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아, 그 혹시 한국하고 일본에 사는 개가 좀 다르듯이 뭐 지- 아니면 어, 열대 지방에 사는 개나 아니 뭐 아니, 제가 좀 확장해서
네네네네. 어, 예, 그럼 그, 그러니까
종, 종에 대한 그 영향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면
네,
예,
예, 종에 대한
기본적으로.
종에.
영향이 크다.
네, 네, 네.
예, 아무튼요. 예.
그래서 종에 대해서 그럼 분류를 해서 프로덕트을 다시 재 이렇게 뭐 분류해 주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 그렇죠. 그러니까는 지금 소비자들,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는 소비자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무슨 상품이 있는지조차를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쵸.
너무 종류가 다양하고, 예를 들어서 만 개의 상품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만 개가 내가 기르는 포메리안한테 다 적합하지 않거든요.
어, 어. 음.
그 중에 백 개 정도라고 치면 그 백 개가 뭔지를 알아내기조차가 너무 힘들어요. 저희는 이제 그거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음.
예.
들어오셔서 그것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거를 정리해서 사용자에게 어떤 형태, 검색의 결과든지 정리의, 옛날 야후처럼 정리의 결과로 보여줘야 될 텐데 그 정리는 대체 어떻게 하는 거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타겟팅하고 있는 고객은, 메인 타겟팅은 소위 말 그대로 대중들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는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게, 저희는 그래도 인터넷 쪽에서 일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소위 검색이라던가 이런 유엑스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유저들이고, 일반 대중들은 거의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으로 딱 필요한 정보들만 볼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이제 유아이를 구성을 할 예정이고요.
그쵸. 음.
다만 이제 사람들마다 원하는 형태의 정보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아무리 펫팸족이 늘어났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가격에 민감하게 뭔가를 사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안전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다이어트, 그 미, 뷰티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걔 몸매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런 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또 거기에 포커스해서 뭔가를 찾게 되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고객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우리가 앱 내에서 gathering이 되게 되면 거기에 맞게끔 추천을 하는 형태로 내부적인 로직이 짜여져 있습니다. 처음 들어와서 보는 화면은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포메리안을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가장 적합하고 가장 많이 추천을 받았고 가장 좋은 리뷰를 받았던 상품들 위주로 추천이 될 거고, 왜 이 상품이 좋은지에 대한 거를 해설을 해줄 예정입니다.
음, 그러면 제가 들어, 처음에 들어갈 때는 거기에 제 개에 대한 프로파일을 입력해야 되는 건가요?
네. 어, 유엑스 자체가 어, 이미지를 일단 클릭을 하게 들어가는 이미지라서 그게 네가 키우는 개니? 라고 묻지는 않지만 그 개일 거라고 상상을 하고 저희가 일단 서비스를 할 거고요. 중간중간에 추가 정보가 필요할 때마다 강아지에 대한 정보를 추가적으로 받는 형태로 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좀 말씀 듣다 보니까 그 넷플릭스에 가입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영, 대중적으로 굉장히 인기 있는 영화 백 개 중에 관심 있는 네다섯 개를 고르고 나면 일단 일 차 필터링 된 걸 보여주고 그 다음부터 내가 어느 걸 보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콘텐츠들이 제공되는 방식의 느낌이라는 걸 받았는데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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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네.
이게 좀 복잡한 게, 사람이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을 검색을 할 때는 온전히 자기가 다 의사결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이 강아지의 용품은 물어볼 수가 없어요. 만족했어?
너 정말 좋아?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복잡도가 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 사람에 대한 속성, 성질, 그리고 강아지에 대한 정보를 계속적으로 받기 위한 형태의 이제 유엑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홍 대표님, 견주라고 얘기하셨으니까요.
예.
견주 입장에서 강아지 행복도는 어떻게 측정하고 계신가요?
아, 저희 집사람 행복도가 더 중요합니다.
아.
아, 그런가요? 네, 아, 네, 네.
예, 예, 강아지 행복도는 저는 큰 관심이 없어요.
아, 네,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비투씨에 집중하지 않고 비투비군요. 네, 네. 아, 그러면 사모님을 통해서 간접 측정을 하고 있다.
예.
아, 저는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이제 대략적인 이해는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이나 이런 호기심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역으로 이제 그러면 아니 도대체 어떤 백그라운드시길래 뭐 이제 두 가지 예측이 됩니다. 하나는 뭐, 뭐 저희가 아는 사이면서 이렇게 얘기 좀 죄송스럽게 하지만 뭐 수의학이라든지 이 그 쉽게 얘기하면 반려동물에 대한 여러 장점이 있는 팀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면 아까 에이아이를 강조하셨으니까 기술적으로 그런 걸 잘 만드는 팀이고 다만 이제 프로덕트의 영역이 뭐 애견이라든지 반려견 쪽일 수 있, 반려동물 쪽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어떤 백그라운드가 있어서 예, 시장을 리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음, 일단 저를 포함해서 핵심 멤버들은 다 이제 에이아이 및 빅데이터 관련된 기술을 갖고 아, 유저 서비스를 많이 만들어 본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네, 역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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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그 첫 번째 대상으로 사실은 펫 서비스를 저희가 선택을 했고, 그리고 멤버들 중에 반 정도가 실제 지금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서 어느 정도의 유저 시각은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아, 그럼 소비자에 대한 기본 니즈는 알고 있으면서 실제 전문 분야는 빅데이터라든지 에이아이에 관련된 서비스를 해보신 분들이 모였다.
네.
그러면 뭐 분야도 좀 설명해 주시면 뭐 어떤 분야의 서비스를 아까 만들어 보셨나요?
아니, 뭐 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게임이나 그리고 쇼핑이나 검색 쪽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리고 유저들한테 뭔가 의미 있는 형태의 어떤 기능이라든지 뭐 보여질 수 있는 화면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개발하는 일을 많이 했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직전 회사에서 멤버들과 같이 일을 할 때에는 어, 게임을 이용하는 유저들에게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던 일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요 백그라운드는 도메인으로는 게임, 뭐 검색, 쇼핑 좀 다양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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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자, 뭐 아직 서비스가 안 나왔으니까,
네.
네.
예, 뭐 어떻게 말할 수 없지만 이 서비스는 대체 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서비스인가요? 뭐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돈을 버실 걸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 돈 버는 것부터 생각하죠. 우선 뭐 돈을 어떻게 벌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
뭐 밝힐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어떻게 돈을 벌어서 육 개월 후에 뭐가 되고 얼마 정도의 매출을
예. 예.
네.
발생시키고 또 육 개월 지나서 뭐가 되고 계획은 있는데, 그러니까 저도 경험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 옆에서 구경을 많이 했잖아요.
예.
네.
예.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경우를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 예.
아, 이런, 이런 솔직한 창업자 처음입니다.
예. <laughs>
육 개월 뒤에 이걸 보여드리겠다고 보통 얘기하시는데 그딴 건 없다라고 지금.
아, 예.
네.
근데 매출보다 중요한 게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선결되어야 되는 과제가 있을 텐데 그 과제에 대한 케이피아이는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 네. 음.
저희는 그 케이피아이를 뭘로 잡고 있냐면 유저들이 뭔가 궁금증이 생겼을 때 펫이라던가 펫 용품에 관련돼서 그 검색을 우리 쪽에 와서 하게끔 만들기만 하면 그 다음에 돈은 알아서 벌릴 거라고 믿고 있고요.
음, 음. 네.
다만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건 그래서 검색 쿼리율입니다.
음.
펫 용품에 관련된 검색 쿼리를 우리 앱에서 얼마만큼 많이 하느냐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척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네. 네.
모든 역량을 거기에 지금 포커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저도 사실 송 대표님 질문에 고을에서 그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또 말씀을 듣다 보니까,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일단 지금 하시려고 하는 이 에필이 하시려고 하는 비즈니스가 비투비로 갈 거냐 비투씨로 갈 거냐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검색을 예로 들어서 말씀하셨으니까 지금은 어 네이버 같은 검색, 검색 엔진으로 출발했다는 네이버 같은 회사가, 그리고 글로벌에서는 구글이라는 검색 엔진으로 출발한 회사가 이제 검색 엔진 이외에 다른 영역도 막 장악을 해서 엄청 큰 회사가 됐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직접 서비스를 했죠.
네.
근데 지금 와서의 얘기인 거고, 초기에 그런 경쟁 관계가 막 일어날 때는 이 검색 엔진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들도 꽤 있었거든요. 국내에도 뭐 서치 솔루션이나 이렇게 검, 뭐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회사들이 있었고, 해외에도 보면 뭐 아마 무슨 알타비스타나 이런 데는 아마 솔루션 위주로 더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이 그 죄송하게도 이 반려동물에 대한 부분 많이 몰라서이긴 하지만 사이트들이 이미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사이트들이 또 나름대로 뭐 배송이 빨라요, 저희는 여섯 시간 내 배송해드려요, 뭐 저희는 강아지를 같이 배송해드려요, 막 별의별 막 그걸 많이 하고 있어서 이 장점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확 제가 느끼기에도 확실한 기술력이 있으니 역으로 그 엔진을 각 쇼핑몰들이 적용해서 쓰게 하면 어떻게 보면 대표님 스타일에 더 맞게 혹은 에필 회사 스타일에 더 맞게 비투비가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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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사실은 음, 좀 편하게 얘기해도 되죠?
네네네네.
예.
저희는 편한 걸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대기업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 나와서 처음에 기술 창업을 했을 때 다들 플랫폼화를 해서 여러 가지 기업들이 쓰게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로망이 사실 있으시고, 저도 사실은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저는 사실 그 부분을 개인적으로 좀 경계하는 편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안정적으로. 네. 네.
그 이유는 음, 일단 매출이 얼마나 나오냐, 회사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냐를 떠나서 여기에 모인 멤버들이 모인 이유가 음.
이유가 뭘까요? 예.
우리 의지대로 우리의 가설을 확인해가면서 사업이 성장을 느끼고 싶어서 모인 건데, 그런 식으로 플랫폼 형태의 정말 기능을 납품하는 형태의 서비스를 하게 돼버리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펫이라는 테마에 한정해서 굉장히 거기에 집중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제가 플랫폼을 적지 않게 만들어 봤는데 뭐라고 할까요?
음. 음. 음.
공통 분모만 찾게 돼요, 항상.
네.
뭔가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한다기보다는 업체가 많아질수록 공통 분모만 찾게 되고, 네, 근데 그럼 유저랑 점점 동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개별 케이스에 대한 follow-up은 어렵기 때문에. 음, 네.
예.
자, 검색 기술도 좀 필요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검색
거, 네.
그렇죠.
그, 예, 뭐 거기다가 그 예를 들면 네이버에 그 뭐죠?
상품 검색이라 그럴까요? 네.
상품 검색, 지식 쇼핑을 생각하면 거기다 이제 상품을 쓰게 되는데
지식 쇼핑. 네.
네.
여기에는 그 굉장히 다양한 검, 검색 query가 나올 가능성도 있을 텐데 그런 거를 우리는 뭐 우리 자체 기술로 해결하는 건가요?
네, 아까 또 쿼리율이 되게 중요하다고까지 하셨으니까
아니면
네, 네.
예,
어떤 철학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일단은 검색 엔진 자체를 잘 만드는 거에 포커스를 하지 않고요.
예,
데이터를 검색하기 편한 형태로 가공하는 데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예를 들면은 뭐 일반적인 자연어 검색 정도의 기능은 들어가겠으나, 예를 들어서 열 줄짜리 문장이 있을 때 유저가 검색을 했을 때 이 열 줄짜리 문장을 빠르게 스캔하는 그런 형태의 지금 검색 엔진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이 열 줄짜리의 이 문장이 어떤 성질의 어떤 메타값을 갖고 있는 정보이냐, 이런 부분에 지금 포커스를 하고 있고요.
음,
유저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요새 샵이나 뭐 태그 검색을 많이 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굉장히 쉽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지금 서비스를 구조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네이버에서 쓰는 엔진, 그런 복잡한 엔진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앞단에 전처리하는 부분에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예를 들면은 특정 사료가 있는데 이 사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메타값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 정보를 잘 추출해내는 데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정보를 저희가 그 이제 구성을 하려면 아무래도 크롤링을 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크롤링을 하고 다시 정리를
네, 해야죠.
그러니까 데이터의 수집과 수집된 데이터의 태그화든 뭐든 전처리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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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업, 대표님 말씀하신 그게 핵심이라고 하면, 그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외람될 수도 있지만, 그러면 거의 인력을 많이 넣어서 최대한 약간 뭐랄까 농업적 그 생산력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작업일 것 같은데요.
네.
네이버가 그런 일을 많이 했었죠, 처음에.
아, 그렇죠.
예.
네, 제가 많이 했습니다. 제가 네이버 디렉토리 분류를 다 하고요.
<laughs>
한 땀 한 땀 사이트를 등록하고 꿀사이트를 찍고, 네, 네, 네.
그러니까 한땀 한 땀 했던 이제 옛날에 많이 예.
그걸 제가 막 하고 있더니 나중에 오셔서 이걸 자동화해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 네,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예, 예, 말씀하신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아, 네, 지금요. 네.
왜냐, 왜냐면 이제 저는 뭐 에이아이 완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사람이 할 수 없으면은 저는 에이아이가 현재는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사람이 실제 작업을 해보고 예, 그 작업을 갖다가 자동화하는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저희도 초반에 이게 소위 눈이 나올 정도의 작업을 했죠.
네.
음.
예, 실제 눈으로 다 잘 아실 것 같은데 입력도 해보고 기계가 한 것과 이제 비교도 해봐야 되고 이제 이런 작업을 하면서 점점 고도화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네. 그쵸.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예.
뭐 잠깐 쉬었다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